안녕하세요. 연금박사 이용주입니다. 오늘 제가 제주도에서 영상 올려드립니다. 제가 제주도에 강의가 있어가지고요. 어제 내려와서 한 2박 3일 정도 제주도에 머무르면서 지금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아마 공개 강의 때 여러분 뵙겠지만 제주도에서도 이렇게 기업체 초청으로 해서 강의를 진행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주도에 내려와서 오늘 강의하고 또 내일도 강의하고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제주도 지금 비가 많이 옵니다. 그래서 뭐 돌아다니거나 산책 이런 건 못하고요. 제주도를 관광하러 오는 게 아니라 그냥 강의하러 오는 거여서 강의 끝나고 이제 올라가야 되는 거죠. 제가 이렇게 제주도에 와서 또 영상 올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어제 제가 오다가 뉴스를 봤는데 긴급하게 여러분에게 좀 알려드릴 내용이 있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MBC 뉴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잠깐 영상을 같이 첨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투자자를 의미하는 동학 개미 운동이 증시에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 이렇게 너도 나도 높은 수익을 기대하고 증시에 뛰어들면서 이들을 노린 사기 행각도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김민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4월 처음 주식 계좌를 만든 최모 씨. 남들처럼 주식으로 돈을 벌어보겠다며 정보를 검색하다 광고에 이끌려 카카오톡 단체방에 들어갔습니다. 리딩방이라 불리는 단체방 운영자는 1억 원을 투자하면 보통 2억 7천 정도는 벌어간다며 빨리 돈을 맡기라고 재촉했습니다. 해외 선물지수의 움직임을 맞히는 새로운 투자 방식이라는 말에 최 씨는 1억 5천만 원을 보냈지만 사실상 사기성 도박이었고 결국 한 푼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9천이 남았었죠. 제가 내주라고 했어요. 전문가와 얘기를 해라. 프로젝트가 끝나지 않아서 내줄 수가 없다. 결국은 안 내주고 연락 끊고.
자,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동학 개미들을 노린 사기 행각이 되게 심해지고 있죠. 뭐 주식 추천해주겠다, 종목 추천해주겠다, 그 다음에 매매 기법 알려주겠다, 그 다음에 무료리딩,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걸 해주겠다고 하면서 일반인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투자들 사기를 하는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실 저한테도 이런 문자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 카카오톡 단체방이 열려서 단체방에서 저를 초청해서 막 자기들끼리 얘기를 나눠요. 여러 명이 있는데 뭐 누가 투자에 성공했다, 너무 고맙다, 누구누구 때문에 돈 많이 벌었다. 자, 그걸 받아보면 저는 그걸 계속 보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뭐 하나 보자 라고 보면 참 웃기지도 않게 자기들끼리 막 돈 벌었다고 자랑하고 합니다. 자, 이런 거 보면 사실 이렇게 정말 무지한 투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사기를 쳐서 또 그들의 돈을 빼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구나 이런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투자를 제대로 모르면 결국 넘어가겠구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런 거 여러분이 혹시 문자 받으시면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투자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렸죠. 우리가 투자의 본질을 깨달으면 이런 거에 넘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투자의 수익을 쫓으면 결과적으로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이런 꼬임에 넘어가게 되는 거죠.
또 하나 좀 여러분께 말씀드려야 될 게 뭐냐면, 제가 카카오톡 채널에 보시면요, 연금박사 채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통해 문의 주신 분들 계신데 꼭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카카오톡 검색창에다가 연금박사 검색하시면요, 제가 떠야 되는데 저도 뜨지만 그 밑으로 쭈루룩 해가지고 연금박사 이영주 CFP, 연금박사 주식투자, 연금박사, 연금박사 공식 계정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처음에 사실상 그 카카오톡 채널을 개설할 때는요, 연금박사 재무상담으로 개설했습니다. 그래서 연금으로 통해서 여러분께 재무상담도 하겠다는 의미에서 개설해 놨거든요. 자, 그런데 연금박사 재무상담이 제 채널인데 이 채널 밑으로 연금박사 이영주까지 달아놨어요. 자, 이 채널들 나머지 전부 다 사기입니다. 가짜입니다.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만들어 놓고 연금박사 이영주 CFP 해놓고요, 연금박사 공식 계정 해놓고요, 거기다가 제가 쓴 연금부자들 책 그 그림까지 그대로 갖다 박아놨어요. 대단하죠? 저라는 거를 사칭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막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제가 물어봤어요. 카톡 달아봤어요. 너 누구니? 답이 없어요. 저라는 사람, 연금 박사가 주식 투자에서 방송을 많이 올리니까 이런 걸 통해서 자기들도 한번 고객을 모집해 보겠다고 해가지고 저를 사칭해서 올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주의하십시오. 연금 박사 재무 상담, 제 사진 걸려 있습니다. 제 사진이 걸려 있는 게 저의 공식 채널이고요. 그렇지 않은 다른 채널들은 전부 사기다. 연금 박사 이영주 CFP도 사기입니다. 아, 진짜 왜 내 이름까지 해가지고 그러냐고요. 그죠? 네. 그런데 한편으로는 참 고맙기도 해요. 야, 내가 그래도 좀 유명해졌구나. 야, 이렇게 나를 대상으로 사기를 칠 정도니, 야, 내가 유명인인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서 한편으로는 되게 고맙게 생각되기도 합니다. 어쨌든 연금박사 재무상담을 제외하고는요, 다 제 채널이 아니니까 거기 들어가서 이상한 글 남기셔봐야 전부 사기당할 수 있으니까 하시고요. 그러지 마시고, 무료 리딩? 리딩이 뭔지도 몰라요, 사실. 사실 저는 주식도 잘 몰라요. 그런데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저한테 궁금한 게 있으시면 직접 문자 주시거나 아니면 연락 주시면 그것이 훨씬 더 제가 상담하기 편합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투자에 있어서 투자의 본질을 외면한 채 자꾸 수익만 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학개미운동 제가 실패한다고 말씀드렸죠. 동학개미운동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수익을 쫓는 개미로 남기 때문입니다. 엊그제 주가가 좀 올랐습니다. 그래가지고 동학개미운동 성공했다 뭐 이런 뉴스가 막 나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 10억 투자하셔가지고요, 더블 돼가지고요, 한 20억 벌었어요. 그럼 여러분 성공하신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오늘 투자 접고 종료하고 다시는 주식 보실 필요가 없어요. 내가 주식에서 20억 벌었는데 더 이상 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성공한 겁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의 동학개미들은 1,000만 원, 500만 원 투자해가지고 거기서 한 100만 원, 200만 원, 500만 원 번 거예요.
자, 이게 성공한 겁니까? 500만 원 벌어가지고 내 인생이 바뀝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냥 잠깐 조금 수익을 벌었을 뿐인데 그걸 가지고 성공이냐 실패를 논한다는 것 자체가 아주 웃긴 일이라는 거죠. 이렇게 보면 좀 벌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렇게 보면 이기는 사람도 있고 지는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길게 보면 결론은 정해져 있다는 거죠. 제 연금박사 구독자분들, 삼성전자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는 길은 투자의 본질을 알고 내가 수익을 쫓는 개미가 아니라 그 회사의 주주가 되어서 배당을 받고 그 회사의 성장과 함께 해서 결론적으로 그 회사가 성공했을 때 그 수익을 함께 나누겠다라는 것. 장기적으로 보고 내가 없어도 되는 돈으로 투자해서 그 회사와 함께 하겠다는 주주가 되겠다는 것. 이것이 제가 여러분께 투자를 권유해드리는 핵심적인 이유란 거 알고 계시죠? 저는 개미가 되자는 것이 아닙니다. 주주로 남자는 거죠. 주변에서 뭐가 좋다더라, 뭐가 수익이 많이 났다더라 이런 자꾸 뉴스 들으시고 거기에 현혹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귀를 닫으십시오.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좀 밀리는 것처럼 보이고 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놓고 보면 결국 주주로 남는 사람이 승자가 될 겁니다. 주변의 유혹에 흔들리지 마시고 투자의 본질을 깨닫고 묵묵히 우리가 가야 될 길을 걸어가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주도에서 연금박사 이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